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그 주석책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에이아이로 어떻게 어, 이것을 어, 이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에 보면 어, 여러 가지 주석이 있는데 창세기 주석을 먼저 클릭하고요. 어, 지금 열아홉 권의 책이 올라와 있습니다. 창세기 주석에 관한 어, 이 책들은 어, 전부 다 아, 올라와 있는데 어, 이거를 가지고 한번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질의하겠습니다. 창세기. 이런 식으로 열 가지를 이제 주요 주제를 정해놓으면 이 프롬프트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열 가지 주요 주제가 이제 나오면 뭐 스무 가지도 되고 서른 가지도 있는데 어, 자꾸 이제 넓게 하면 어, 한 이삼십 가지 하면 그 내용의 주제가 좀 그 느슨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어, 이렇게 이제 나오면 이 밑에 옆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이제 참고 문헌에 어, 있는 것들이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쓰여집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서 어떤 것이 이제 하나 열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더 이걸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서 하나님의 창조 이렇게 나오면 이 내용이 나오면 어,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어, 겹따옴표를 붙여서 어, 어, 이것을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어, 설명해주고 주고 관련 성구는 어, 신약을 포함하여 모두 괄호 안에 뭐 이렇게 안에 넣어줘, 이런 식으로 이제 말해 보는 거죠. 그러면 어, 관련 이 관련 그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죠. 이런 것도 애매합니다. 어, 구체적으로 설명해 달라는 말이 아주 애매해요. 차라리 여기서 다섯 가지로 구체적으로 설명해도 이렇게 나오면 딱 나오고 여기 나오죠. 여기 히, 창세기, 어, 히브리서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전능하신 창조주, 초월적인 존재, 모든 존재의 질서의 근원 이렇게 나와. 근데 이게 이제 여기 참고문헌이 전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위에 어, 내용에 관한 어, 인용한 한 참고 어, 각주 각주 번호를 위첨자로 어, 표기해줘, 뭐 이런 식으로 어, 하면 어디서 참고했는지에 대해서 어, 지피티가 알고 있습니다. 참고 표기해달라고 이제 표기를 해주죠. 이거 어디서 이제 물론 우리가 다 뭐 아는 거지만 그래도 어 약간의 형식과 구체성을 가지고 위해서는 이제 인용 각주를 어 알고 있는 것이 좋죠. 여기 일 번, 어, 이 번, 여기 사 번, 여기도 삼 번 각주가 붙습니다. 다시 이제 다른 문제가 나오죠. 여기 각주가 이제 창세기에서 이제 나오는데 각 참고 각주가 성경 구절로 나왔는데 이제 제가 프롬프트를 잘못해서 그렇습니다. 참고 문헌에 비롯된 어, 비롯된 어, 각주 번호를 어, 비롯된 인용 각주를 알려줘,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참고 문헌에 비롯된 인용 각주 알려줘. 참고 문헌은 어, 정확한 어, 서지로 어, 위주로 달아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성경 구절에 대한 인용은 뭐 필요가 없으니까 이런 것들은 얘가 내가 이제 어, 잘못 어, 이게 명령을 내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브루스 발케라든지 뭐 이 사람이라든지 여기 이렇게 이제 어, 창세기 주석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나온 거죠. 참고문은 이렇고 참고 각주는 이렇고, 이게 정확한 표지는 이제 이렇게 표기는 이렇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이. 뭐 이렇게 이제 하면 어, 내용이 이제 진행이 되고 여러분들이 어, 더 구체성을 가지고 들어가게 되면 어, 됩니다. 뭘 하든지 또 여기 들어갔는데 또 이 상태에서 뭐냐면 어, 창조의 목적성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해달라 이렇게 하면 이거를 가지고 따와서 다시 질문해도 됩니다. 한 번 더 들어가 볼까요? 음. 여기서 어, 창조의 목적, 어, 목적에 대하여 세 가지로 어, 설명해주고 관, 관련 어, 성구는 가로 안에 뭐 넣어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이 내용이 다시 이제 어떻게 포함되는지를 한번 어, 봅시다. 창조의 목적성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창조의 목적성에 대해서 또 나오기 시작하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창조, 세상의 사명을 위한 창조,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영원한 생명을 위한 창조, 뭐 이런 식으로. 뭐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이게 또 학자들의 이제 견해를 알고 싶으면 어, 동일한 그, 그 설명으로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이렇게 해주면 복사를 해서 다시 이게 각주를 써달라고, 이게, 이게 이제 두 번을 꼭 하는 게 아직까지는 어, 완벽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인용각주 알려주라고 이렇게만 나왔는데 어, 이렇게 나오면 또 이제 헷갈리죠. 그래서 위에 거를 어, 다시 붙여줘야죠. 똑같은 이야기인데 이거를 붙여줬는데 똑같은 이야기를 붙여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본문에 어, 답변한 본문에 인용 각주 번호를 뭐 이런 식으로 해야지 어, 얘가 이제 알죠. 약간의 번거로움은 있지만 어, 지금까지 한 것에서 현재로서는 최상의 어떤 그 이 방법론을 제시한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어, 깊이 들어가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계속 이렇게 이제 그 참고 문헌에 표기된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상태를 한번 여러분들이 어, 자료를 있는 거 가지고 어, 이 챗지피티를 어, 이용해서 어, 쉽게 한번 그 자료를 한번 추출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 물론 이렇게 해서 계시록까지 뭐든지 다 성경 본문에 관한 걸 가지고 어, 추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료를 활용해서 한번 어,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어, 찾아뵙겠습니다.